안녕하세요, 뱅크입니다. 자, 오늘은 제 뒤에 있는 어, 디에스 나인 U 플러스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U 플러스 우리 제일모빌 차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이었죠. 자, 먼저 U 플러스는 어, 봉고 쓰리 바디에 어, 축을 연장한 모델이죠. 그래서 총 길이가 육 미터 사십 나오는 모델입니다. 어, 벙크가 커졌고요. 더 날렵해져서 바람 저항은 더 줄었다. 이게 또 장점이고요. 그 다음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 아시죠? 백밀러. 백밀러 문을 열고 닫았을 때 흔들림이 전혀 없어요. 고속도로 주행 중에 흔들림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뒤, 뒤에, 어, 뒤쪽에 따라오는 쪽에 백밀러 효과가 어, 굉장히 좋아요. 타사 거랑 꼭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봉고 이미지를 벗기 위해서 어, 하부에서도 투피 스커트를 양쪽으로 다 달았어요. 그래서 어, 봉고 이미지를 좀 살짝 벗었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어, 이 창문이죠. 이 창문이 보시면 주행 중에 문을 열 수가 있죠. 그래서 슬라이딩 창문이 들어가 있는 게 U 플러스만의 또 장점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에 요소수 넣는 주입구가 이쪽으로 옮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이 어닝이 굉장히 길죠. 사 미터, 사 미터 어닝이에요. 그리고 창문이에요. 창문이 슬라이딩 창 알려드렸고, 이 창문도 있고 이 창문도 있죠. 저 창문 끝단에 보시면 유로비전이라고 되어 있는 창만 씁니다. 유로비전 창이 아, 되게 유명한 창인 건 다들 이제는 아시죠? 저희 어, 제일모빌 차량들은 모든 창이 유로비전 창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U 플러스 요번에 보시면 어, 하탈 도어가 또 바뀌었어요. 보시면 일단 상부에 어, 이렇게 쇼바가 하나 달려요. 샤, 상부에 쇼바가 달리면서 문을 열고 닫는데 굉장히 편해지면서 락이 딱 됩니다. 더 이상 안 열리게 딱딱 걸리는 소리 들리나요? 자, 이제 주목하셔야 돼요. 그 다음 바뀐 거는 양쪽에 보시면 뭔가 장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동차 락과 자동차의 출입문의 리모컨을 이용해서 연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거 최초 공개하는 거예요. 이번 제일모빌 차량에는 어, 이 캠핑카 하탈 도어도 차량문과 연동해서 리모컨으로 잠그면 잠겨집니다. 기존의 프리미엄 투 포인트 도어락이 들어가면서 쇼바까지 달린 문에 어, 도어락이 자동차와 함께 연동이 된다는 거. 그게 달라진 이번 신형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너무 편합니다. 삑 잠그면 같이 잠깁니다. 네. 네, 외부에서도 볼 수 있는 티비가 기본 장착입니다. 자, 그 옆으로 전기 인입선이 있고요. 그 옆으로, 어, 인버터의 배기, 인버터의 열을 발산할 수 있는 팬이 들어가 있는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가 좀 바뀌었어요. 유럽 스타일로. 기존에는 냉수 온수가 따로 있는 좀 불편한 모델이었다면 이제는 레버 하나로 냉수 온수를 조절할 수 있는 외부 샤워기가 이렇게 유럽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유럽의 트롬사, 트롬사의 외부 샤워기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이쁜 우리 드림 스페이스 나인이 U 플러스라는 데칼이 있으면서 그 옆으로 또 제일모빌만의 자랑인 어, 서비스 도어죠. 서비스 도어가 굉장히 크죠. 굉장히 커서 짐을 막 싣기 좋죠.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음, 각종 전기장치가 이렇게 노출이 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걸 막아버리면 열 배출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열이 많이 나는 전기장치들은 어, 이 넓은 트렁크 공간을 해서 열 발산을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큰 서비스 도어가 양쪽으로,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은 트렁크를 자랑하는 게 U 플러스의 장점이죠. 그리고 침실창, 물론 유로비전 창. 자, 외부에서 어, 우리 고객님들께서 캠핑카를 선택하는 게 세 가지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먼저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창문이에요. 창문. 그 다음 두 번째 어닝. 어닝이 사 미터인지 삼 미터 오십인지 잘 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어, 에프알피의 모습이겠죠. 제일모빌은 이렇게 매끈하면서 날렵한 에프알피. 앞, 뒤 보시면 에프알피의 퀄리티가 다릅니다. 자, 외부에서 어떤 어, 그 세 가지 포인트를 주목해서 캠핑카를 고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실내 들어가서 또 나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시죠. 네, 이제 U 플러스의 실내입니다. 제가 복장이 좀 바뀌었죠. 네, <laughs> 다음 날입니다. 외부 찍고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잠시 촬영이 중단됐다가 다음날 아침에 지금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U 플러스 실내에 리뷰해 드릴 건데, U 플러스는 왜 U 플러스인지 아시죠? 요 시트 모양이 U자 모양이라 해서 우리 이름을 U 플러스라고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U자 모양이니 이렇게 코너에도 앉을 수가 있고요. 여러 명이 둘러 앉을 수 있는 최고의 장점이 있죠. 그리고 외부 설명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주행 중에 이렇게 창도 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자, 이 창을 열고 저 뒤에 침대 뒤에 창 보시면 뒤에 창도 슬라이딩 도어예요. 저 창까지 주행 중에 열어버리면 굉장히 시원하게 지금 계절은 에어컨 가동 없이 다니, 충분히 다니실 수가 있죠. 만약에 이 창이 없다 그러면 에어컨을 켜든지 선풍기를 켜든지 켜야 되겠죠. 그런데 현재 계절에서는 이 창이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리고 모든 창에는 이렇게 블라인드도 물론 되어 있으면서 위에서 내려오는 버그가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승차 인원은 총 오 명인 거 아시죠? 오 명에 이렇게 앉아서 안전벨트 이쪽에 한 명, 두 명 있죠. 그리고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조금 더 안전한 감을 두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벙커로 올라갈 건데요. 이게 바뀐 벙커입니다. 자, 바뀐 벙커가 얼마나 큰지 제가 일단 줄자로 재보고 제가 직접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가로 세로 높이까지 다 한번 재어 볼게요. 일 미터 오십. 어, 폭이 일 미터 오십이고요. 길이가 보시면 이 미터에서 일 센티미터가 빠지네요. 천구백팔십, 천구백팔십입니다. 보시면 한 칠십팔, 칠십팔 정도 나와요. 자, 안전키가 한 칠십팔 미터인 사람은 앉을 수가 있어요. 제가 안전키가 굉장히 커요. 근데 제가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서 허리가 살짝 굽는 요 정도의 어, 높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좋아졌어요. 기존에 십 센티미터만 높아져도 십 센티미터가 낮았을 때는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 십 센티미터가 높아지면서 이렇게 이제 고개도 들 수 있을 정도의 높이. 그리고 누웠을 때는 더 다르겠죠. 누웠을 때는 완전, 어, 답답함이 싹 없어졌어요. 아시죠? 제가 백팔십삼인 거. 저 안쪽까지 한번 누워 볼게요. 안쪽 누워서 이렇게 누우면, 어, 저 옆으로 공간이 이만큼 남아요. 엄청 남죠. 자, 전에 우리가 요 앞전 벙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마름모꼴로 벙커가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그 앞쪽이 요만큼이나 쭉 없었다 보시면 돼요. 양쪽이. 그래서 이 안쪽에는 어린이 한 명만 잘 수 있다고 제가 항상 리뷰해 드렸어요. 하지만 커진 벙커는 직각으로 끝까지 다 빠졌기 때문에 제가 큰 키의 사람도 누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아, 여기는 <laughs> 더 편하네요. 확실히 층고가 높아지니까 <clears throat> 이 벙커에 자면서 그런 갑갑한 마음이 싹 없어집니다. 그리고 추락 방지 네트가 기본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주무실 때는 이렇게 추락 방지 네트를 쳐놓고 주무시면 안전하겠죠. 자, 그리고, 어, 벙커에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보시면 십이 볼트 소켓, 자, 휴대폰 충전해야 되겠죠. 그리고 밑에 이백이십 볼트 소켓도, 어, 벙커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착을 해 놓았고요. 어, 이쪽에는, 어, 수납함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뭐 휴대폰이나 이런 걸 뭐 이렇게 꼽아 놓을 수 있죠. 아니면 짐들이 어블러, 어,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되어 있으니까, 음, 그런 것도 해놨고요. 양, 수납함은 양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창도 나와 있죠. 자, 이제 내려갈게요. 자, 어, 이 U 플러스의 소파는 총 여섯 명 정도가 앉을 수가 있는데, 제가 침대 변환을 해서 몇 명이 잘 수 있는지도 또 한번 볼게요. 자, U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유압 테이블이 아니고 접이식 테이블이에요. 접이식 테이블은 제낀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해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테이블을 내리신 다음에 이거를 당기시면 변환이 끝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간단하죠? 넉넉하게 주무시기 원하시는 분은 이 공간마저 어, 앞쪽 어, 운전석 공간으로 치워버리면 굉장히 넓어지겠죠. 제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모델을 쓰는데, 어, 얘를 저기 운전석 조수석으로 치워요. 치우면 굉장히 넓어져요. 그래서 치웠다고 봤을 때, 그래서 이쪽 긴 쪽 길이를 폭을 재보면 천육백이십, 네, 일 미터 육십이. 그리고 이쪽 길이를 재어보면 어, 이 등받이가 있을 때는 천구백 정도 나오고요. 등받이가 없다면 이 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네, 자, 자, 또 누워보겠습니다. 아유, 여기가 제일 편합니다. 자, 제가 누웠고 한 명이 더 누울 수는 있겠죠, 충분히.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누워볼까요? 이쪽으로 누우면 길이가 아까 천육백 밖에 안 나왔으니까 발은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 어, 어린이 있는 집에는 가능할 듯 하고요. 성인은 조금 불편할 듯 합니다. 그래서 성인이 주무실 때는 가로로 주무시고, 뭐 어린이만 잘 때는 이렇게 세로로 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섯 명은 아주 넉넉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하는 방법도 굉장히 쉬웠죠. 얘 하나만 치우면 되는 거예요. 얘만 치우고 얘 부분만 슬라이딩 밀어넣고 등받이를 끼우면 끝이에요. 그리고 테이블을 올리고, 굉장히 간단하죠. 자, 출입문 맞은편 쪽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십사 인치 티비가, 삼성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 티비 같은 경우에는, 어, 쓰리관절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거, 네, 이렇게 쓰리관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어, 이렇게 밖에서도 볼 수가 있고요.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쓰리관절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잠시 뺄게요. 이렇게 돌릴 수가 있고요. 어, 쓰리관절 티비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오디오, 소니 오디오가 되어 있으면서 블루투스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유에스비도 여기에 넣을 수 있어요. 여기 유에스비, 유에스비 되고, 얘를 컨트롤하는 스위치가 있어요. 밑에 땅 키면 오디오가 켜지고 딜라이브가 켜지고 티비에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그 옆으로 인버터 스위치가 있고요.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정현파 이 킬로와트 인버터인데 실질적으로, 어, 스펙상은 이 킬로와트라고 저희들이, 어, 쓰고 있는데, 제가 써보면 그 에어컨, 벨레어 에어컨을 돌리면서 드라이까지 돌리는 굉장히 한 삼 킬로와트 타사의 뭐 그러니까 뭐 다 땡땡 뭐 또는 뭐 기타 등등 인버터의 삼 킬로와트 정도 효과가, 어, 성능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쓸 수 있는 인버터 버튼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자랑하는 맥스히터의 컨트롤입니다. 자, 여기서 바뀐 게 하나 있어요. 자, 맥스히터가 기존에는 보면 뭐 네모 버튼이 있고 세모 버튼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 메인 컨트롤 보드가 바뀌었어요. 이거 살짝 치워 놓을게요. 이걸 터치만 딱 하면 가동이에요. 그리고 모든 버튼이 엘시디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러면 가동이고요. 한번 누르면 패널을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육십 도, 칠십 도. 기존에는 컨트롤 보드를 온도 조절을 하려면 설정 들어가서 온도 세팅 들어가서 막 이렇게 조절했다면, 이제 바뀐 패턴은 이렇게 손으로 간단하게 돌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십 도, 이십칠 도, 오십오 도, 구십오 도까지 이렇게 부동액의 온도를 직접 조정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좋아졌죠? 아, 이거 너무 좋아요. 자, 여기 버튼은 온수매트, 그리고 바닥 난방, 그리고 공기 히터의 스위치죠. 자, 그리고 요 컨트롤 보드 하나 더 있죠. 이제는 다들 아시죠? 콤비입니다. 밑에 메인 컨트롤러는 차의 기름 탱크의 기름을 같이 사용하면서 쓰는 메인 컨트롤러고요. 위에는 혹시나 외부 전기가 있을 경우, 이백이십 전기가 있을 경우 이백이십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보일러 컨트롤입니다. 그래서 외부 전기 꼽혔을 때는 얘를 켜서, 어, 온도를 올려서 간절기 때, 간절기 때를 쓸 수 있으면서 경유 그리고 전기 둘 다 쓸 수 있는 히터, 맥스 히터입니다. 자, 그렇게, 어, 엔터테인먼트 자리가 이렇게, 어, high glossy, 화이트 high glossy와 블랙 high glossy의 조합으로 굉장히 세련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뭐 휴대폰이나 다른 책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수납함도 있고요. 그 밑으로 보면 문이 또 하나 있어요. 딱 열어보시면 메인 컨트롤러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자, 보시면 MPPT 자리 잡고 있고요. solar 컨트롤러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 디에스 삼백이란, 어, 메인 컨트롤러가 되어 있어요. 자, 제가 항상 누누이 강조하지만, 어, 우리 캠핑카를 구매하실 때 꼭 보셔야 될 부분들이, 어, 전장 부분이에요. 안전이 굉장히 중요하죠, 전기가. 자, 전기 보시면 이런 콘센트, 이런 스위치는 많이 보셨죠? 타사에도 다 써요. 이게 유럽의 씨비사에서 나오는, 어, 그런 부품들이에요. 그게 전장을 담당하는 회사라 보시면 돼요. 얘랑 저 씨비 우리 출입구에 있죠. 저 컨트롤러와 한 개의 세트입니다. 자, 이 쓰는 회사가 잘 못 보셨죠? 잘 없어요. 음, 왜냐? 조금 비쌉니다, 가격이. 아, 이런 것도 차량 구매하실 때 보셔야 되는, 어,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음, 자, 이제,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주방이에요. U 플러스에서 자랑하는 게 이 부분이죠. 저희들이 어, U 플러스와 R 플러스 두 가지 모델이 지금 주력인데, R 플러스 모델의 장점이자 단점, U 플러스 모델의 장점이자 단점이 서로 바뀌어요. U 플러스는 여기 입구에서 툭 들어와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이유는 여기에 뚫려 있어서 그래요. 여기가 뚫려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어, 다른 R 플러스 모델보다 이 주방이 더 커요. 주방이 엄청 사이즈가 좋아요. 길이가 일 미터 십사, 그러니까 천백사십이 나와요. 굉장히 큰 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개방성이 좋고. 하지만 또 단점이 뭐냐면 어, R 플러스보다 냉장고가 조금 작다는 거야. 얘는 백삼십 리터. 그래서 개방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U 플러스, 그리고 냉장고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R 플러스 이렇게 선택하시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짜잔, 전자레인지가 드디어 <laughs> 바뀌었습니다. 네, 제일모빌에서 어, 이 전자레인지를 바꾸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죠. 뭐 저희들도 <laughs> 바꾸고 싶었었는데. 그리고 상부장 한제 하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일모빌 자랑하는 디씨 에어컨. 자, 디씨 에어컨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었죠. 처음에 나왔을 때. 근데 원래는 어, 전부 시원하다고 다들 평가해 주시고 있고요. 혹시나 이 디씨 에어컨이 싫다 하시는 분은 천장에 벨레어 에어컨 원하시는 이백이십 전용 여기 에어컨을 어, 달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선택이 돼요. 마이너스 옵션이 되는 게 아니라 얘를 빼면 얘 대신 벨레어 에어컨이 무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디씨 에어컨이 기본이니 디씨 에어컨이 빠지면 벨레어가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 두 가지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저라면 한 백팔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이건 기본 달고 하나 더 다를 것 같습니다. 왜냐? 그게 가능해진 거는 요즘 알터 그리고 고용량의 인산철을 넣기 때문에 두 개 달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우리 벤츠나 그, 그 아시에 이백구 아시에는 두 대가 달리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처음에 가동해 놓고 두 대 가동해 놓고 이제 온도를 떨어지면 한 개를 끄는 방법으로 쓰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거 기본 넣고 벨레어 하나 넣어도 타사보다 쌉니다. 두 개 넣으십시오. 그러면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맥스팬이 있죠. 맥스팬이 있지만 또 타사와 다른 게 우리는 맥스팬에 sunshade가 있다는 걸 항상 강조하죠. 이런 블라인드를 다 올리면 한낮에도 깜깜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열 시, 열한 시까지 해 떠도 자고 싶은데 이 맥스팬에 쓰면 햇빛이 들어와요. 아, 정말 그게 싫었는데 얘가 있음으로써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따뜻해. 이렇게. 그러면 낮에도 깜깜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침대예요. 침대 올라가고 설명드릴게요.
자, 어, 아까 제가 설명드린 슬라이딩 창이, 어, 이렇게 됩니다. 자, 어, 한번 캠핑카 접해볼 기회가 있으시면 나중에 이 유리를 한번 만져봤으면 좋겠어요. 고객님들도. 유로비전 창은 두께가 보시면 이만큼이야. 이만큼을 쭉 빼서 그대로 보이지만 이만합니다. 달라요. 어, 이 창문이 비싸도 쓰는 이유가 있겠죠. 확실히 있습니다. 정말 창문은 제가 강조, 열 번을 강조해도 어, 어, 과하지 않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귿자로 돌아가면서 상부장이 되어 있어서 어, 옷, 수건, 뭐 수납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축구 한번 누워볼게요. 이렇게 제가 누웠을 때 이 정도 공간은 나와줘야지 두 명이 편하다는 거죠. 자, 이제 인승은 오인승이지만 취침은 벙커에 두 명, 소파에 두 명, 침대에 두 명. 자, 소파 변환하는 거 귀찮죠? 사 인 가족이 다니면서. 유 플러스는 소파를 변환하지 않아도 됩니다. 소파는 그냥 두시고 벙커 두 명, 어, 자녀분들은 벙커에, 부부는 침대에 이렇게 주무시면 소파 변환 없이 편안한 그런 생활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자랑하는 게 제 천장에, 제 머리 위에 있는 햇기창입니다. 자, 요게 파란불이 나오면서 되게 무드등 역할도 하고요. 또 하나 달라진 점이, 어, 얘를 창문을 열었을 때 여기 보시면 짜잔, 망으로 돼 있죠. 자, 망으로 돼 있는 게, 어, 숨을 쉽니다. 지금 계절은 요걸 쓰시고 겨울에는 얘가 막혀 있는 게 있어요. 한번 볼까요? 어, 뭐가 너무 많죠? 여기 있네요. 자, 이게 겨울용, 그리고 우천시 이렇게 바깥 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리모컨. 자, 제일모빌 차종은 어, 리모컨으로 on off를 다 합니다. A, B, C, D, D, C, B, A, 전체 off, 전체 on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저기 침대 등만 여기 스위치에서 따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방에도 십이 볼트, 침대 쪽에도 십이 볼트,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백이십, 여기도 이백이십 이렇게 쓸 수 있게 다 해놨고요. 자, 리뷰가 길어지는데, 자, 마지막으로 화장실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여기 보면 짜투리 공간 있죠. 짜투리 공간 밑으로 보시면 양념장통이 이렇게 나와요. 뭐, 뭐 굳이 양념장을 안 넣고 다른 수납함이 되는 거죠. 여기가 짜투리 공간이에요. 여기 보시면 저기 좀 전에 말씀드렸죠. 전기장치가 들어가고 남은 부분이에요. 그 상부에도 여기 보면 비어 있겠죠. 그래서 여기도 문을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짜투리 공간까지도 충분히 다 이렇게 이용을 했고요. 자, 이제 화장실로 돌아왔어요. 자, 화장실 보시면, 어, 천장이 먼저 팬이 되어 있어요. 어, 등도 되지만 팬 일체형이에요. 얘를 돌리면 자, 팬이 작동이 되죠. 얘를 딱 열면 선풍기 기능이 되고요. 얘를 딱 열면 환풍기 기능이 됩니다. 선풍기와 환풍기 기능이 같이 되는 팬 일체형, 어, 어, 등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커튼이, 샤워 커튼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상부에 장이 뭐 수건도 넣을 수가 있고요. 장이 이 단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옆으로 뭐 요런 거리는 이 뭐 위치는 뭐 고객 원하는 대로 이동해 드릴 수 있는 이런 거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물론 창도 나와 있고요. 샤워하실 때는 올려야 되겠죠. 이렇게 샤워하시면 되고, 그리고 샤워기, 그리고 수전, 뭐 이렇게 거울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그 캠핑카 고려, 구매하실 때 고려해 주셔야 될 부분이 고정식 변기도 하나에 들어가 있어요. 고정식 변기가 써보시면 냄새도 안 나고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어, 최종적으로 제가 이제 유플러스를, 어, 여기서, 음, 다시 정리해 드리자면 가격은 칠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칠천백오십에 개별 소비세, 부가세 다 포함이에요. 물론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뭐 인산철 배터리, 알트 업그레이드 이렇게 많이 하세요. 그렇게 넣고 티비는 두 대가 기본이고요. 뭐 침대 원하시면 옵션을 한 개 더 넣으시면 되고, 알루미늄 휠 옵션이고요. 위성 안테나 옵션, 그렇게 한 옵션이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걸 다 넣어도 팔천만 원이 넘지가 않습니다. 팔천만 원이면 인산철, 알터 뭐 다 넣으셔도 팔천만 원이면 되는 이 유플러스입니다. 개별 소비세 추가, 부가세 포함, 인산철, 알터, 뭐 전기 마음껏 씁니다. 그래도 팔천이 안 넘습니다. 유플러스만의 장점이죠. 이 모든 게, 어, 팔천만 원 정도에, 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제일모빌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가성비, 가성비 많이 하죠. 가성비도 잡고, 어, 이런 편의상도 잡았고요. 이번에 이렇게, 어, 정말 벙커가 바뀌면서 너무 세련되게 잘 나왔어요. 자, 유플러스, 어, 리뷰는 오늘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플러스, 어, 오 인치 침에 육 인 잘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캠핑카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